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공사 이영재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인사드리는데요. 원래는 생생한 현장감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현장에서 이제 항상 인사드렸었는데 오늘 이게 너무 더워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사무실로 좀 일찍 복귀해서 어느 정도 그 영상하고 이제 사진 정리하고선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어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 위치한 수직구조용 타운하우스, 세계동 18세대. 현장 안내해 드릴 건데요. 여기 분양가는 제일 저렴한 게 4억 4천. 그리고 제일 비싼 게 4억 8천. 평수, 테라스 크기, 뭐 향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있는 거고요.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이제 비동 107호, 4억 4천 8백에 분양하고 있는 집을 안내해 드릴 거예요. 이 집의 면적은 이제 전용이 25.7평. 그리고 확장이 한 11평 정도 돼 있어 가지고요 한 36평 사용하시는데 거기에 이제 다락방 5평 있습니다 그 다락방까지 포함하면은 41평 실내 공간은 이제 41평 사용하시고 1층에 이제 자그맣게 한 3평 정도 이제 잔디마당 테라스 그리고 이제 3층에 옥상 테라스라고 할 수가 있죠 아, 옥상? 네, 옥상 테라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옥상 테라스가 한네평 정도 예, 추가로 더쓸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은 이제 지하 차에 있고 지하 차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선 이제 단지 내 광장이 있어요. 단지 내 광장에 와서 이제 실내로 들어가는 형태로 이제 마감된 세계동 열여덟 세대 수직구 조형 타운우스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집은 제가 봤을 때는 뭐마이너스 몰딩 쓰고 시스템 에어컨 넣고 그, 웨인스 코팅 도장 마감하고, 그, 그리고 젊은 디자이너랑 협업을 했어요. 그, 다나안이라는 업체랑. 그런 거을 때는 집만 놓고 보면은 괜찮은데 위치가 살짝 애매합니다. 위치가. 아, 그리고 난방도 약간 단점이죠. 그, LPG. LPG. 이렇게, 이렇게 미리 다 말씀드리는 거는 어차피 오시면 다 아는 건데 이런 게 싫으시면은 이제 안 오시는 게 서로 발걸음 저기 괜히 하셔가지고 시간 낭비하셔서 얼굴 붉히는 것보다 미리 어느 정도 단점도 말씀드리는 게 그런 곳이 개의치 않으시면 은 와서 이제 한번 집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고 나는 LPG나 뭐 주변 편의시설이 없는 게죽어도 싫다 그러면은 아예 집을 안 보시는 게 맞는 거 같아서 단점들 미리 말씀드린 거고요 그럼 이제부터 지하주차장 1층 광장 그리고 내부 이렇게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자 그럼 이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외부로 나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외관 보이시죠? 저 외관에 대한 설명은 이 위에 광장 있는데요 제가 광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일단은 지하철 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요 세계동 이제 18세대 이렇게 주차장이 있는데 아직 라인은 안 그려져 있고요 제가 건축사님한 여쭤보니까 일열로 100% 세대당 한 대. 물론 이제 격주차 하시면 한150% 정도 되고요. 편하게 되시려면 이제 세대당 한 대. 일열주차 기준. 그리고 여기는 다행히도 지하차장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1층 광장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쪽에. 아, 물론 저기 보이시는 이제 계단을 올라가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제 광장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면요. 이런 광장이 나옵니다. 이렇게 세계 동을 중심으로 가운데 광장이 나오고요. 여기가 이제 메인 출입구예요. 도보로 올라오면 요 요길 이용하시는 거고 지하철에서 올라오시면 요 계단 나 이제 엘리베이터 이용하셔서 올라오고요. 이렇게 보시면 외관은요 하부는 이제 고벽돌 타일 그리고 상부는 테라코트 그리고 지붕하고 이 중간에 처마 같은 거 있잖아요. 요거 이제 스페시 이 귀하입니다. 이렇게 제가 주차장하고 외관 안내해드렸고 이제 가장 중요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레이 색 방화문이 있고 방화문에 코콤 디지털 도어락 좌측 벽에 코콤 인터폰. 현관은 전부 다 비앙 꽃가라라 패턴의 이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 하부장으로 이제 3칸짜리 가구가 있고 우측에 키큰 장으로 3칸짜리 이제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미닫이로 되어 있고요. 실내로 들어갈 건데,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이쪽이 이제 템바보드로 이제 포인트를 줬는데, 여기에 이렇게 스타일러가 있습니다. 제가 꼭 한번 써보고 싶은 분양가 포함입니다. 스타일러가 있고, 내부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남향으로 배치돼 넓고 밝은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 바닥은 화이트 톤의 폴리싱 타일, 천정은 이렇게 보시면요. 네. 거실에는 이제 메인 조명이 없습니다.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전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LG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그쪽 각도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쪽이 이제 TV 자리. 그리고 반대편이 소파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LG 하우시스 그리고 거실 앞으로 이런 푸른 잔디 마당이 아직 난간은 이제 설치 전입니다. 고 네, 그 점은 좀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 보시기 전에 식탁 등 보이시죠? 네, 여기가 이제 4인용 식탁까지 넣을 수 있는 이제 식탁 자리가 되겠고요. 이렇게 일자로 주방 가구가 이제 다용도실까지 배치가 되어 있고, 이 반대편에 냉장고 자리 한 대. 그 냉장고 자리가 한 대로 부족하잖아요. 이제 김치냉장고 두셔야 되니까. 이쪽 다용도실에는 이제 세탁실이었고요. 김치냉장고 자리를 확보했고, 반대편에 이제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수납가구도 되있고 2구짜리 쿡탑 가스 쿡탑 그리고 환기를 또 해야 되죠 이쪽에 환기창까지 그러니까 세탁실은 이제 위에 있습니다 이따 제가 안내해드릴 거고요 여기는 이제 김치냉장고 두시고 보조주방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메인 주방에 3구짜리 쿡탑 후드는 이 안에 숨어있고요 사과 싱크볼 그리고 레인지 자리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수직형 타운하우스잖아요. 그럼 1층에 방이 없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이제 욕실이 이제 개수 욕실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협소합니다. 좋게 말하면 이제 귀엽고요. 네. 이렇게 양변기가 있고요. 앞에 세면대가 있는데요. 네. 딱 진짜 손만 씻을 수 있습니다. 네. 제손 하나 하나 딱들어가네요 1층 안내해드렸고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이동해보겠습니다. 요 계단실 좌측에도 웨이스 코팅으로 도장으로 마감을 꼼꼼히 해놓으셨어요. 집은 이제 좀 신경 써서 지으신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보니까 2층 올라오면 복도가 나오는데요. 저 정면이 이제 부부침실 이쪽이 이제 중간 방이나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 가능한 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부부 침실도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재는 강마루 벽지는 전부 이제 실크 벽지. 그리고 LED 등 부부 침실에도 이렇게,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지금 여기 드레스룸이 없잖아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정면에 복박이장을 두시던가요? 아니면은, 이 공용실 통해서 저쪽 중간방으로 출입이 가능하거든요? 식구수가 적으면 저쪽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부부 욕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세면대 쪽은 바닥 보이시죠? 이렇게 전부 다 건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샤워는 이렇게 부스 안에 습식으로 공간을 확보해놨습니다. 그리고 양변비도 아, 양변비도 이렇게 부스 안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청소할 수 있게 이렇게 스프레이 건까지 그리고 중간 방은 뭐기로도 출입이 이제 가능하고요. 저는 영상 촬영상 방이란 개념을 알려드려야 돼서 드레스룸보다는 다시 복도로 나와서 이쪽에서 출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중간 방. 여기도 전부 다 실크 벽지. 에 바닥재는 이 강마루. 등기구는 이제 LED. 여기 이제 여분의 수납 공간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이 깊은 공간이 있어서요. 이렇게 오픈형 가구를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 욕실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완전히 이제 부부욕실 개념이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공욕실 개념. 약간 좀 신경 쓰실 수도 있겠어요. 근데 쓰실 때 반대쪽 문들을 꼭 잠그셔야 네 민망한 상황이 발생 안 되겠죠. 아무리 가족이라도. 이렇게 2층을 다 안내 드렸고요. 이제 3층. 아, 끝없이 올라가네요. 수직구조용 타운하우스라서. 이러다 보니까 이런 수직구조용 타운하우스는 이제 호불호가 많습니다. 싫어하시는분 정말 싫어하고요. 한번또 살아보고 싶다는 분도 계시고. 세탁실이 아까 1층에 없었잖아요. 여기 이렇게 3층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하고. 보일러는 대성 1등급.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탁기 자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방. 이렇게, 아이방으로, DP가 되어 있는, 작은 방. 여기도 이제, 실크벽지에, 강마루, LED 등. 이 방에는, 시스템 요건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쪽에, 보면은, 이런 수납공간이, 오픈형 가구나, 이제 뭐, 행거 같은 거. 두시고 쓰시면 될 거예요. 다시 닫아놓고. 그이 3층에 이제 방이 있잖아요. 방이 있으면 이제 욕실이 밑에 있거나 위에 있으면 사용하기 되게 불편하잖아요. 다행히도 바로 옆에 욕실이 딸려 있는데요. 예, 욕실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히려 이제 부부 욕실보다는 저는 이런 게더 좋은 것 같아요. 보시면 이제 거울로 된 수납장도 있고. 양병기, 세면대, 그리고 아주 예쁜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욕실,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 그리고 또 채광도 상당히 잘 됩니다 전부 다 비앙코 가라라 패턴 타일로 마감해서 그런지 상당히 깔끔해 보이네요 그 3층에는 이런 또 테라스 공간이 문을 열고 나가면, 방부목으로 마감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막을 거예요. 이게 옆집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이제 공사하시기 편하려고 이제 아직 마감 안 해놓은 거고요. 여기는 외부, 그러니까 옆집하고 완벽히 차단을 할 겁니다. 이렇게 3층 테라스까지 보여드렸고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여기 또 한층이 더 있어요. 지금 너무 더운데 네. 빨리 촬영을 마치고 싶은 건 아니고요. 네. 그냥 더워서 좀 네. 다락방 있습니다. 다락방. 다락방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4층이네요. 이 다락방까지 하면은 이렇게 제말 그대로 이제 다락방이에요. 친고가 어. 엄청 높거나. 뭐 여기 욕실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런 공간이 있으면은 뭐 아이들 놀이방, 뭐 서재방 이렇게 꾸며주시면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드디어 차영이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수직구조용 타운하우스? 이 예, 항상 호불호가가 많은 집입니다. 예. 저는 그럼 이만 여기까지 다 안내해드렸고요. 다음에 서 뵙겠습니다. 아, 영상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